자, 구십사 페이지에 조합, combination을 활용하는 문제에 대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자, 직선의 개수. 일, 어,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n개의 점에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는 얘다 그랬는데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니죠, 그쵸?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얘가 왜 C와 상관이 있냐, 선택하는 거와 상관이 있냐. 자, 봅시다. 여기 점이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쵸? A, B, C, D, E 다섯 개 점이 있는데 직선의 개수는 A, B 요렇게 만들 수도 있고 또 누구? A, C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 D 만들 수도 있고 A, E 만들 수도 있고 혹은 B, E 만들 수도 있습니다. B, A는 아까 A 할 때 만들었잖아, 그치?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게 왜 C냐? <clears throat> 다섯 개 점 중에서 내가 딱 두 개를 선택을 해버리면, 즉 A, B를 선택하나 A, C를 선택하나 A, D를 선택하냐 A, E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딱 내가 점을 딱 선택하는 순간 선이 하나가 결정이 됩니다. 그쵸? 근데 왜 P가 아니고 C냐? 자, 에이비와 비에이는 어떻게 되죠? 아까 선생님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에이비 선이나 A에서 B를 그은 선이나 B에서 A 그은 선이나 똑같죠? 그래서 나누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요게 지금 하나니까. 그래서 누구? 이거는 순서와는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A냐 B냐 B냐 A냐 딱 선택하는 순간 직선이 하나가 딱 결정이 되기 때문에 C를 선택해야 됩니다. combination으로. 이해되죠? 그러면 오, 사 나누기 이 해서 열 개의 선이 완성이 되는 거죠. 됐죠? 그럼 자, 참고로 이거와 대각선의 개수와 한번 해봅시다. 이게 오각형이 있습니다. 대각선의 개수는 어떻게 되죠? 이미 여기에서 여기 원에서는 선을 하나 긋는데 여기가 들어가지만 얘는 이미 꺼여져 있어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그치? m 마이너스 만약에 오면 오, 여기 점에서 자기 점과 양옆에 있는 점은 빼야 되죠. 대각선을 그으려면. 그리고 오에서 점 세 개를 빼고 여기 각각 점이 몇 개 있죠? 이게 두 개씩 그을 수 있는 게 다섯 개가 있어요. 근데 이 순서에서 이렇게 긋는 거나 이렇게 긋는 거나 지금 똑같은 거니까 나누기 이가 들어가죠. 그래서 다섯 개. 이거는 대각선의 수입니다. 얘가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과 좀 흡사해요. 흡사하지? 왜냐하면 엔 마이너스 자, 대각선의 개수는 n각형이면 n, 엔 마이너스 삼 나누기 이. 여기에서 n에서 엔 마이너스 삼이 들어간다는 거 외에는 위에 거와 거의 흡사해요. 여기는 n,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나누기 이가 되는 거니까. n, 엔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가 이거는 개수인데 이거 외울 필요 없습니다. 외운다면 요거만 외우세요. 대각선의 개수만 외워주고 나머지는 그냥 풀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거도 한번 해보고.